옆돌핑이 되고 싶은 새싹 권재일입니다. 24점의 동호인과 한 게임 쳤고요. 첫 공은 더블 쿠션 원래는 이거 포쿠션으로 투포인트 지점에 떨어뜨린 건데 시작부터 일단 행운의 득점입니다. 기울기가 한 칸이 약간 안 되는 옆돌리기인데 내공이 가까운 것도 빗각인 것 살짝 부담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건 8분의 2 두께만 칠 수 있으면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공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임팩트가 많이 들어가는 편이어서 이런 공들 분리를 조절하기가 어려웠지만 요즘은 임팩트가 상당히 좋아져서 분리를 내는데 어려움이 없어졌고요. 그리고 넣어치기 슬쩍 끌어서 밀리지 않게 조절해가지고 짧게 만들었습니다. 부드럽게 되돌리기. 맞자마자 이미 공은 전진을 한다거나 꺾이는 그런 현상이 없이 바로 회전 반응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터치를 가지고 만들었고요. 이번엔 옆돌리기 약 반칸 정도 기울기, 절반 두께에서 3팁 주면 딱 여기 떨어집니다. 크게 부담 없는 그냥 딱 나와 있는 각이었기 때문에 너무 두껍게 맞거나 너무 팔로우가 길어져서 원쿠션 이후에 밀리면 방지했으면 충분히 칠 수 있는 공이었죠. 지금 녹음되고 있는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비염이 굉장히 심해서 코가 아주 그냥 꽉 막혀 있습니다. 코가 답답한데 듣기 불편하시더라도 그냥 이해해 주세요. 비염인들은 가을이 무섭습니다. 뱅크샷 성공했고 다음 공은 뒤로 돌려치기냐 앞돌리기냐 뭐냐 다 하다가 2점짜리 연습해야지 하고 좁은 틈 넣어치기로 갑니다. 저게 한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의 틈만 있으면 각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내공과 일목적구의 각이 크지 않았을 땐 대부분 넣어치기를 칠 수가 있어서 보이면 보이는 대로 쏩니다. 비껴치기 들어오는 각입니다. 3에서 4로 들어오는 각인데 코너를 바짝 돌면은 장쿠션 4포인트, 그리고 3쿠션 5포인트에서는 4쿠션 5포인트, 그리고 3쿠션 10포인트에서는 여섯 번째 포인트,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제가 생각해 놓은 각이 있어서 일단은 비껴치기가 되는지 각 한번 보고 그 다음에는 어디로 무슨 라인으로 보내야 되는지 이걸 맞춰서 코너에서 회전량 조절 아니면은 입사각 조절 이런 걸 이용을 해서 치고 있습니다. 옆돌리기 기울기가 딱 치기 좋게 나왔었는데 이거는 이제 일목적구와 다시 한번 부딪히는 걸 조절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죠. 너무 두껍게 쳐도 안 되고 너무 얇게 쳐도 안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절반 정도를 치면서 절반보단 약간 얇은 느낌, 8분의 3에 가깝게 치려고 해서 시도를 한 공입니다. 그렇게 해서 쳐야 미스할 확률이 좀 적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절반이 아니라 한 8분의 3 정도로 치게 되면은 저 상황에서는 포지션 플레이가 또 가능했고요. 다시 한번 옆돌리기입니다. 내공과 일목적구가 반 포인트가 살짝 안 되죠. 거의 뭐 수직에 가까운 상황인데 3쿠션 2포인트가 아니라 1.5에서 2포인트 사이만 오게끔 치면 상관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회전량이 뭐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절반 정도 주고 가볍게 툭. 대신에 내공과 일목적구가 가깝기 때문에 팡 나가면서 분리각이 커지는 걸 좀 방지를 해야 됐죠.
비껴치기 대회전 최대한 길게 뽑는 라인 중에 하나인데, 저는 저렇게 맥시멈 플레이를 이용해서 1쿠션 3포인트에서 3쿠션 1포인트 요 라인을 연결해서 치게 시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는 아무래도 밀려 들어가게 되면 각이 커지니까 하단 당점을 살짝 넣어서 밀리지 않게 끌고 들어가는 그런 스트로크로 치는 거죠. 대신에 이 끌고 들어가는 스트로크가 너무 길어지면 또 원 쿠션에서 반응이 둔해지니까 이것도 신경을 써야 되고, 이 옆돌리기도 옆으로 쭉 퍼뜨리는데 전혀 지장이 없지만 얇게 치면 키스 위험이 있기 때문에 8분의 5 정도 두께에서 살짝 밀리게 볼 컨트롤 하면서 최대 회전을 줘서 시도를 했고요. 옆돌리기 각이 처음부터 1.5포인트 정도 엇각이죠. 이 상태에서 절반을 주고 치면 알아서 내공은 짧아지는데, 절반 치다가 얇게 맞으면 키스 위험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8분의 5 정도로 두껍게 쳐서 키스 빼놓고 밀리는 타이밍을 이용을 하되 분리각도 처음부터 크게 만들어서 밀림과 분리가 어느 정도 상쇄되게 쳤습니다. 뒤로 돌려치기 5 쿠션 길게 요 키스를 빼내기 위해서 너무 두꺼운 두께는 애초에 칠 수가 없었기 때문에 8분의 2 정도 두께로 치면서 회전을 충분히 주고 부드럽게 쳐서 일단 키스 타이밍을 잘 빼냈고요. 이번에는 내공과 일목적구의 기울기가 두 칸 조금 넘어가는 그런 상황인데, 일목적구 맞고 원투 코너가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코너를 돌린다고 생각해서 치면 내공이 코너보다 조금 더 길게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대회전인데, 앞돌리기 대회전인데 일단 들어가는 라인을 살펴봅니다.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좀 짧게 들어가는 게 편하겠다. 짧게면 어디? 왼쪽 장쿠션 1포인트. 이제 5 and half로 치면은 대략 한 10 정도죠. 10 정도로 들어가려면 단쿠션에는 저 위에 3포인트 정도에 가야 되니까 내공은 지금 두 칸 기울기여서 절반에서 밀리지 않는 당점을 가지고 팡 때려서 분리를 키워놓자 하고선 친 공입니다. 너무 두꺼우면 내공 컨트롤이 힘들고 얇으면 애초에 각 만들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느 두께가 가장 편안한지를 생각을 해서 거기에 맞춰 쳐봤고요. 이번에는 뒤로 돌려치기 바로 갑니다. 5 and half로 약 75에서 60 정도를 보내서 15 정도에 떨어뜨린다. 그런데 어차피 내공이 밀리기 충분히 좋은 각이기 때문에 최대 회전을 주고 아주 부드럽게 맞는 순간 임팩트가 생기지 않게, 튕기지 않게 원 쿠션에서부터 바로 회전 반응이 시원하게 잘 먹게 요렇게 쳐서 15보다는 조금 더 보내는 느낌으로 쳐서 성공을 시켰고, 저는 이런 얇은 두께의 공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게 그냥 가볍게 톡 쳐놓으면 각대로 가더라고요. 이번에는 뒤로 돌려치기 5 쿠션 얇게 쳐서 순식간에 빠져나가고 내공은 코너 라인으로 성공.
다시 한번 뒤로 돌려치기입니다. 빨간 공을 쳐서 노란 공을 향해 오는데 50각도 되고 뭐 30각, 40각만 아니면 50보다 조금 넘어가도 상관없고, 맞자마자 쓱 끌리게, 끌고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분리가 되면서 순간적으로 바로 끌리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천천히 회전, 스핀볼로 진행을 할 수 있게 치는데, 이렇게 치기 위해서는 일목적구를 어느 정도 때려놔야 되기 때문에 일목적구를 때려놓으면서 횡단시키고 키스 빠진 타이밍을 만들었죠. 내공과 일목적구의 기울기가 한 칸이 채 안 됩니다. 한 반 칸? 반 칸도 안 됐던 것 같아요. 이 상황에서는 그냥 절반 잡고 거의 무회전 정도만 치면 알아서 이렇게 슬쩍 오죠. 대신에 맞자마자 밀리게 치면은 안 되고 어느 정도는 탕 가볍게 튕겨주는 느낌을 살려서 시도를 했습니다. 얇게 치고 나가서 일목적구와 내공이 교차되고 내공이 먼저 지나가는 이런 방식으로 교차를 하는데, 이것도 비껴치기 짧게 오는 라인, 3에서 4 오는 라인을 그대로 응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라인 찾는 건 어렵지 않은데, 이제 내공과 일목적구가 과연 키스가 나냐 안 나냐, 내가 의도한 대로 저 타이밍을 만드느냐, 그게 관건이었죠. 대회전입니다. 출발하는 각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일목적구를 맞고 바로 꺾여서 이목적구로 가는 그런 키스만 조심하면 충분히 꺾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제 판단 착오였습니다. 얇게 쳐도 키스가 있네요. 되는 날이다 보니까 이런 공도 잘 들어가고, 이번에는 3쿠션입니다. 뒤로 돌려치기. 4로 치기가 약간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선 부드럽게 쳐서 이렇게 일목적구 확실하게 치워놓고 30각을 만들어서 쑥 들어오죠. 처음부터 이제 30각을 생각을 해놓고 쳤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회전량 조절을 했고 2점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넣어치기예요. 넣어치기가 장쿠션 절반 정도에 오는 그 기준이 있습니다. 저만의 기준. 이렇게 방금 큐로 짚었죠. 이거보다 한 포인트를 더 보내면 충분히 단쿠션 중앙까지 갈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그렇게 탁 쳤고 이렇게 쇽 들어옵니다. 이것도 자주 치다 보니까 생긴 감각이기는 한데, 물론 이 감각이 맞지 않는 기울기나 출발 위치도 있겠죠. 옆돌리기를 짧게 쳐서 4쿠션 또는 5쿠션 라인으로 보는데 내공의 출발각이 마이너스 1.8 정도 되는 각이고, 이 상태에서 절반의 two tip 정도를 주고 치게 되면 충분히 이렇게 옆으로 쭉 퍼져서 올라갈 수 있는데, 보라색 라인만 아니면 득점이 되는 상당히 빅 볼이었습니다. 52분 동안 34이닝에 26점을 쳐서 0.765. 아우, 아슬아슬했네요. 공 내용은 좋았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에버리지가 그렇게 좋게 나오진 않았네요. 이분과 다음 경기 한 번 더 갑니다.